네, 지금 보시는 건 지난달 삼십 대 엄마와 세 살 아이가 숨진 자동차 사고의 운전자가 경찰서에 출석하는 모습입니다. 지팡이 두 개를 짚어야 겨우 걸을 수 있죠. 이번 일로 일본에선 면허 발급 기준을 강화하란 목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윤서령 특파원입니다.
지팡이 두 개를 짚고 겨우 걸음을 옮기는 여든일곱 살 남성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높이의 경사를 혼자 내려오지 못해 주변의 부축을 받습니다.
ちょっと手を貸していただける？
이 운전자는 지난달 도쿄 도심 이케부쿠로에서 삼십 대 여성과 세 살짜리 딸을 치어 숨지게 했습니다. 시민들은 경찰에 출석한 운전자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이런 상태로 운전대를 잡았냐며 놀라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은 운전자가 지난해 가을 넘어진 뒤로 지팡이를 짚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사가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약 팔십 퍼센트가 고령 운전자의 면허 발급 기준을 강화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もう次の免許更新の時で返納っていうことでいいんじゃない。
졸업 운전여행을 떠나는 아버지와 운전 졸업을 축하해주는 가족들입니다.
運転お疲れさまでした。
올 초 한 회사가 제작한 이 동영상은 안전한 고령 운전은 본인의 의지뿐 아니라 가족과 사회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대중교통이 부족한 지역에선 면허를 반납하면 원하는 시간에 버스를 집 앞으로 보내주는 제도도 도입했습니다. 도쿄에서 JTBC 윤서령입니다.